자, 여러분들 오늘의 흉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흉가 시청자 사연, 우리 조니님의 사연 고! 자, 겉보기에는 여러분들 굉장히 어, 깨끗한데 제가 느낌상 안에는 아, 심란할 거예요. 완전히. 이런 건물일수록 여러분들 안에는 정말 좀 심란하더라고요. 와, 씨발, 내 예상이 맞았다. 야, 와, 야, 우리다. 야, 씨발, 이거 불이 너무 많이. 야, 물이, 야, 야, 여러분들 패스할게요. 여러분 너무 위험하네요. 아니, 못 들어갑니다, 형님. 야, 너무 이상한데, 여기. 야, 탁탁 소리 났잖아, 씨발, 그. 탁탁 소리 났어. 아, 놀랄 거 없다, 야. 야. 와, 미로 갔다 하네. 아니. 야, 잠깐만. 야, 누가 왔다 가는 노숙자 있는 것 같은데.
잠깐만요. 어. 누가 소화기 뿌렸나? 어. 누가 소화기 뿌린 것 같아. 이게, 잠시만 여러분들. 사람 발자국이 너무 많은데. 뭐 소화기를 뿌렸지? 내가 봤을 때는 여러분들 이 층은 아무런 기운을 어... 못 느껴요. 솔직하게. 제가 최근, 촉은 굉장히 좋거든요, 여러분들. 여기가 여러분 층수는 지금 오 층인데, 어, 여기 뭐 가전제품도 있고, 이게 뭐 있고 하는데, 솔직히 말하면 여기는, 여기는, 여긴 여러분, 뭔가 여러분들 좀 쎄한 기분도 못 느끼고, 어, 아직까지, 어, 좀 그런 게 없습니다. 지금까지는 여러분들. 자, 그럼 사 층으로 이동할게요. 자, 현재까지 여러분들 막 무섭고 좀 기분이 안 좋고 그런 건 없네요. 야, 왜 소화기가 다 뿌려놨네, 이 새끼들. 이거 이게 뭐하는 공간이야? 뭐지? 아, 더러워! 하, 씨발, 그, 지뢰버렸다. <laughs> 바스. 야, 여기서 박아버렸네. 여러분, 일단 불하자고 여러분들 빤스 사이에 지금 놔뒀거든요. 여러분들 정리 좀 하겠습니다. 냄새 맡아보라고? 냄새? 이, 이 냄새를?
야, 씨발, 그냥 똥냄새잖아. 씨발놈아, 그냥 똥냄새잖아, 이거. 누가 강간이 아니고, 씨발 새끼들아. 예, 강간이 아니고, 씨발놈아, 똥을 못 닦아가지고 똥가루가 묻어있구만, 지금. 예, 여러분들 강간이 아니고요. 지금 페인트에 똥가루가 여러분들 똥을 제대로 못 닦아가지고 똥가루가 묻어있는 거예요. 아, 아, 똥가루, 똥가루. 강간이 아니고. 미친놈들, 이 새끼들 진짜. 예, 강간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이거 제가 봤을 때 여러분들, 이거, 이거 뭐 설치해도. 야, 잠깐만 있어봐. 아, 뭐지, 발자국. 자살 시도 아닌 것 같은데. 너는 씨발놈아 이걸로 자살하냐? 너는 이걸로 자살하냐고. 아니, 와, 진짜 배려, 이제, 여러분들 뭐 탐정이에요, 다? 여러분들 뭐 탐정이냐고, 다. 사백사, 어디서 사백사 호? 사백사 호, 사백사 호, 사백사 호. 사백사 호를 찾아야지. 사백삼 호. 야, 이게 노숙자가 있었네. 야, 좋네야. 이게 노숙자가 있는가 봐. 야, 노숙자 있는 것 같아, 노숙자. 와, 바람만이 안 타려가지고. 바람 안 차. 바람 안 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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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야, 야, 야. 잠깐만. 야, 저기 연탄이, 야, 야, 잠깐만 있어봐. 야, 좋네요. 야, 여기 노숙자 자살했는가 봐. 이러면 연탄 있죠, 연탄. 연탄 그 있는데 위에 저쪽에. 노숙자가 씨발놈아 버너를 왜 갖고 다니냐. 저기 있잖아, 저기. 저 보이지? 저거, 저거, 저거. 뭐, 씨발놈들 저거. 야, 봐봐. 번개탄 있잖아, 번개탄. 야, 여기 잠깐만. 노숙자 사람 죽었나? 어? 아, 잠깐만 있어봐. 야, 번개탄 태웠다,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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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태웠는데.
아, 씨발, 잠깐만. 야, 야, 여기 자살 있는 것 같다, 야. 야, 테이프로 다 막아놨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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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있어봐. 야, 야, 야. 야, 야, 잠깐만 있어봐. 안에 테이프로 다 막아줬어. 테이프로 이 사람 죽을 때 있잖아, 있잖아. 밖에 연기 빠지지 말아라고. 피도 있고 바닥에. 야, 씨발, 이상한, 너무 이상한데. 아니, 손잡이까지 여러분들. 손잡이, 손잡이까지 침대. 어. 와, 이러면 제가. 아, 아, 나 눈물 나오라 그래. 여러분들. 아, 음, 노숙자인 마스크도 있고. 아씨, 이거. 어, 어, 어. 야, 구더기 맞네. 야, 구더기 맞아. 아, 구더기 맞아, 구더기. 나 잠깐, 나 나갈래. 어, 나 나갈래. 잠깐만 있어봐. 어. 이게 문을 열어놨어, 시벌로마. 문을 열어놨잖아, 이게. 시체 냄새 빠지라고. 야, 이게 여러분 보시면요. 야, 공뱅이가. 야, 다 보시죠. 야, 죽으려고 마음 먹고 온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아, 연탄까지 이렇게 있고. 야, 맞다니까요.
와, 여러분들, 여기, 여기가 여러분들 제보자 흉가인데, 옆 건물이 여러분들 사람 죽은 데인데요. 와, 여기서 사람 죽었는지 나, 와. 와. 첫 번째로 여러분 들어간 건물이 아무 의미, 의미 없이 들어갔다라고 제가 말했잖아요. 두 번째 건물이 팩트라고. 근데 첫 번째 건물에서 사람이 시체가 죽은 자리가 있어가지고 나도 놀랬다고요. 아, 나 추억 아까 지금 놀랬다니까. 방문 열었는데 청테이프 다 붙여져 있고 그 시체가 죽으면 지물 나온, 지물 나온 게 이불에 다 묻어 있더라고, 비계에다가. 어? 어.